아, 역시 사람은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향기TV의 향기입니다. 아빠생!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온라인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이나 커머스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유용한 꿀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솔직히 좀 저 같은 실수? 요런 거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좀 손해를 좀 덜 보시라, 약간 요런 것도 있습니다. 제가 스마트스토어 0부터 키우기 컨텐츠를 하기 초반에 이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을 겁니다. 내 집 주소가 공개되는 것도 싫고 그리고 세금 감면 혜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그 비상주 사무실로 사업자를 내고 그 다음에 집에서 이렇게 쇼핑몰을 운영을 할 거다, 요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지금 화면에 보다시피 2022년 10월 18일에 제가 원래 쓰던 비상주 사무실을 2년 더 연장 계약을 했습니다. 제가 92만 4천원 정도를 내고 다시 2년을 계약을 했어요. 거의 한 달에 38,500원 정도의 금액을 내면서 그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언뜻 들으면 굉장히 싸게 느껴지잖아요. 저도 굉장히 싸다고 느꼈어요. 저는 이게 비싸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이 비싼 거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저는 비싼 건지 전혀 몰랐어요. 근데 어떤 이 비상주 사무실을 크게 운영하는 기업에서 제 컨텐츠를 보고 저희 회사는 한 달에 25,000원에 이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밸런스 스페이스라는 이 비상주 사무실 기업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쳐보니까 정말로 한 달에 25,000원이면 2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역시 사람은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. 역시 사람은 무언가를 계약하거나 무언가를 할 때 충분히 알아보고 공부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저도 누군가한테 소개를 받아서 여기 사무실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입을 한 건데 이거에 거의 반이나 싼 가격으로 똑같은 혜택을 받으면서 쓸 수 있다니까 당연히 저는 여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사무실로 좀 옮기려고 합니다. 저는 옮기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였냐면 세금이었어요. 왜냐면 이 비상주 사무실을 거의 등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이 세금 감면 혜택이 굉장히 크거든요. 특히나 지역마다 이 감면 혜택들이 굉장히 다른데 용인시에 가장 큰 혜택이 있습니다. 비과밀 억제 구역이라고 하죠. 그래서 저는 용인시에 이 비상주 사무실이 있냐라고 여쭤봤고 당연히 있다다끼마스 요렇게 이제 죄송합니다. 요렇게, 죄송해요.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. 당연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그러냐, 그러면은 그쪽으로 옮겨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회사를 유튜브에 홍보해주는 대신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고 그쪽으로 가서 계약을 하게 된다면 어떠한 혜택을 줄 수 있겠냐라고 여쭤보니까 당연히 혜택 드릴 수 있다. 3개월 무료 연장을 해드리겠다. 만약에 뭐 1년을 계약하면 1년 3개월을 가입을 시켜드리겠다. 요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를 통해서 만약에 그 사무실의 상담을 받고 계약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3개월 혜택을 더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간단하게 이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점을 제가 좀 이야기 드릴까 해요. 아무 비상주 사무실이나 그냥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비상주 사무실에 갖춰져야 할 조건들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5가지는 꼭 있는 곳으로 비상주 사무실을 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 드려보고 싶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지속적인 관리가 되는 곳. 관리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회사여야겠죠. 즉, 회사가 작으면 안 됩니다. 큰 기업일수록 훨씬 좋겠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담당자와 소통이 굉장히 잘 되는 곳으로 가야 돼요. 이거는 저도 비상주 사무실을 오래 사용한 사람으로서 소통이 안 되면 뭐 우편물이 왔다거나 뭐 연장을 해야 된다거나 여러 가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소통이 돼서 바로바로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 소통이 안 되면 해결하는 게 굉장히 늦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통이 잘 되는, 답변 보내면 5분 10분 안에 답변이 오는 그런 곳에서 여러분들이 비상주 사무실을 등록하고 꼭 사용해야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폐업 걱정률이 없는 곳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비상주 사무실을 등록을 했어. 근데 갑자기 잘 쓰고 있는데 회사가 없어진대. 그러면 나만 부랴부랴 빨리 옮겨야 되고 나만 다른 데 또 찾아봐야 되고 나만 귀찮아지는 사태가 벌어져요. 그러니까 꼭 폐업률이 걱정이 없는 곳을 찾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업자가 잘 나오는 곳. 사업자 등록 대행도 조금 원활하게 해주고, 만약에 이 구역은 사업자가 안 나온대요 막 이런 곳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꼭 잘 나오는 비상주 사무실을 여러분들이 찾아 나서길 바랍니다. 이 다섯 번째로는 대형 세무법인 세이브택스에서 운영하는 기업을 꼭 찾길 바랍니다. 왜냐면 기업이 크면 클수록, 그리고 세무에 관련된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곳과 관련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비상주 사무실을 구하면 굉장히 좋겠죠. 그리고 뭐 가격이 저렴한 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당연히 중요한 것이겠고요. 근데 이 연락 온 이 밸런스 스페이스라는 이 비상주 사무실 회사는 이 5가지가 모두 다 갖춰져 있었고요. 정말 빠른 상담도 가능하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담을 요청했을 때 바로바로 막힘없이 술술술 상담해 주실 수 있고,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도 충분히 물어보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요 5가지가 전부 갖춰진 회사는 이 밸런스 스페이스라는 회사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적극 좀 추천드리고, 이 비상주 사무실을 만약에 구하실 분이 있거나 지금 만약에 정말 비싸게 저처럼 비싼 <laughs> 돈을 주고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하고 계신다면, 그 다음 혹시나 가입하신다면 향기TV를 통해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좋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그냥 가입해서 3개월 무료로 준다는 거 이렇게 걷어차지 마시고 제가 댓글에 링크 남겨 놓을 테니 여러분들이 거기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저 같은 바보 같은 행동은 하지 마시고 더 좋은 조건으로 더 공부 열심히 하셔서 좋은 비상주 사무실, 좋은 사업 운영해 나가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향기TV의 향기였습니다. 아빠생!